제일 장 문수보살장. 문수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께 절을 하고 모든 사람들을 위해 부처님의 깨달음을 얻기 전 길과 보살들이 대승의 길을 걷는 방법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부처님은 문수보살에게
좋아. 자세히 들어봐. 내 질문에 답해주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문수보살은 기쁜 마음으로 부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고 부처님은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젊은 친구야, 최고의 진리, 즉 원각이라는 것이 있어. 이것은 모든 청정한 진실, 깨달음, 해탈, 그리고 완벽한 경지를 담고 있어. 모든 부처님들은 이 원각을 통해 깨달음을 얻었지. 무명이란 마치 어리석은 사람이 사방을 헤매는 것처럼 자신의 몸과 마음을 잘못 이해하는 거야. 마치 병든 눈이 허공에 있는 꽃이나 두 개의 달을 보는 것과 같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보는 거지. 이런 잘못된 인식 때문에 생사의 고통에 갇히는 거야. 하지만 무명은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야. 마치 꿈속의 사람이 꿈을 꿀 때는 실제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깨고 나면 아무것도 없어지는 것과 같아. 원각을 깨달은 사람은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몸과 마음이 생사에 얽매이지 않아. 왜냐하면 깨달음은 본래 존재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지. 마치 허공에 있는 꽃처럼 깨달음은 존재하면서도 존재하지 않는 것이야. 이를 깨달으면 바로 부처의 길에 들어서는 거야. 왜냐하면 깨달음은 항상 변하지 않는 허공과 같고 부처님의 마음속에 영원히 존재하기 때문이지. 보살이 이 깨달음을 얻으면 대승의 길을 온전히 걸을 수 있고 미래의 사람들도 이를 통해 잘못된 생각에 빠지지 않을 거야.
부처님은 이 말씀을 뒷받침하는 시를 읊으셨습니다.
문수야, 알아야 한다. 모든 부처님들은 처음부터 지혜로 가득 차 무명을 완전히 극복했단다. 허공에 있는 꽃처럼 깨달음을 알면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 꿈속에서 깨어난 사람처럼 더 이상 아무것도 얻을 필요가 없지.
깨달음은 허공과 같아서 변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아. 모든 곳에 퍼져 있는 깨달음을 통해 부처의 길을 얻을 수 있단다. 모든 환상이 사라져도 자취는 없고 깨달음을 얻어도 얻은 것이 없지. 본래부터 완벽한 것이기 때문이야. 보살은 이 깨달음을 통해 보살의 길을 걸어가고 미래의 사람들도 이를 통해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단다.
제이 장 보현보살장. 보현보살이 일어나 부처님께 절을 하고 모든 보살과 미래 사람들을 위해 원각의 경지를 깨닫는 방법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보현보살은
모든 것이 환상과 같다면 어떻게 환상을 통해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모든 환상이 사라진다면 마음도 없어지는데 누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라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부처님은 보현보살에게
좋아. 자세히 들어봐. 내 질문에 답해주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젊은 친구야, 모든 중생의 환상은 부처님의 원만한 깨달음에서 나온 것이지. 마치 허공에 있는 꽃이 허공에서 생겨난 것처럼 말이야. 환상은 사라져도 허공은 여전히 존재하듯이 중생의 환상적인 마음도 사라져도 깨달음의 마음은 움직이지 않아. 환상을 통해 깨달음을 이야기하는 것도 환상이고 깨달음이 있다고 말하는 것도 깨달음이 없다고 말하는 것도 모두 환상이야. 깨달음은 환상이 사라지는 것을 의미하지. 모든 보살과 미래의 사람들은 환상적인 세상을 떠나야 하지만 떠나려는 마음 자체도 환상이고 떠난 것도 환상이고 떠난다는 생각조차도 환상이야. 모든 환상을 떠나 더 이상 떠날 것이 없어지면 모든 환상에서 벗어날 수 있어. 마치 불을 피울 때 나무를 비벼 불이 붙고 나무가 타서 없어지면 재와 연기까지 모두 사라지는 것과 같지. 환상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 것도 마찬가지야. 모든 환상이 사라져도 완전히 없어지는 것이 아니야. 환상을 알면 곧 떠난 것이고 환상을 떠나면 곧 깨달음을 얻은 것이지.
깨달음은 점차적으로 얻는 것이 아니야. 모든 보살과 미래의 사람들은 이를 통해 수행하면 모든 환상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있을 거야.
부처님은 이 말씀을 뒷받침하는 시를 읊으셨습니다.
보현아, 알아야 한다. 모든 중생의 환상적인 무명은 모든 부처님의 원만한 깨달음에서 비롯되었단다. 마치 허공에 있는 꽃이 허공에서 모습을 드러냈다가 꽃이 사라져도 허공은 변하지 않는 것처럼 환상은 깨달음에서 생겨났다가 환상이 사라지면 깨달음이 완전해지지만 깨달음의 마음은 움직이지 않지. 모든 보살과 미래의 사람들이 항상 환상을 떠나려고 노력하면 모든 환상에서 벗어날 수 있단다. 마치 불을 피우기 위해 나무를 태우면 나무가 없어지면 불도 사라지는 것처럼 깨달음은 점차적으로 얻는 것이 아니고 방편을 통해 얻는 것도 아니란다.
제삼 장 보안보살장. 보안보살이 일어나 부처님께 절을 하고 모든 보살과 미래 사람들을 위해 깨달음을 얻는 과정과 방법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보안보살은
모든 것이 환상과 같다면 어떻게 환상을 통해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모든 환상이 사라진다면 마음도 없어지는데 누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부처님은 보안보살에게
좋아. 자세히 들어봐. 내 질문에 답해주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젊은 친구야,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보살과 미래의 사람들은 먼저 모든 환상을 떠나야 해. 첫째, 몸과 마음이 환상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해. 이 몸은 흙, 물, 불, 바람의 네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고 이 요소들이 분리되면 몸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 마치 헛개비와 같지. 마음은 육근과 사대가 만나서 만들어진 일시적인 현상이야. 육근이 사라지면 마음도 사라지지.
둘째, 모든 환상이 사라지는 것을 통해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 마치 더러운 거울을 닦으면 깨끗한 모습이 드러나는 것과 같지. 몸과 마음이라는 환상의 때를 벗어던지면 모든 것이 청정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해. 셋째, 깨달음은 점차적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모든 환상을 떠나 한꺼번에 얻는 것이야. 마치 마니 보배구슬이 여러 가지 색깔로 비치는 것처럼 깨달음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본질적으로는 하나의 청정한 원각이야. 넷째, 깨달음은 모든 것이 청정하고 움직이지 않는 상태야. 깨달음을 얻으면 몸과 마음, 그리고 모든 것이 청정해지고 육근과 육진, 사대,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어 움직이지 않게 돼 마치 백 개의 등불이 하나의 방에 비치는 것처럼 말이야. 다섯째, 깨달음을 얻으면 모든 법에 대한 집착을 떨쳐내. 깨달음은 법에 얽매이지 않고 생사와 열반에 대한 집착도 없어. 깨달음을 얻으면 모든 것이 하나가 되어 미움과 좋아함도 사라지고 빛의 본질처럼 둘이 없는 상태가 되지. 여섯째, 깨달음은 본래부터 존재했던 것이고 모든 중생은 본래 부처라는 것을 깨달아야 해. 생사와 열반은 마치 꿈과 같아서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야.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더 이상 얻거나 잃는 것, 취하거나 버리는 것이 없고 깨달음을 얻는 과정도 없어. 모든 것이 평등하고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보살들은 이렇게 수행하고 깨달음을 얻어야 해. 이러한 깨달음을 구하면 더 이상 고통받지 않을 거야.
부처님은 이 말씀을 뒷받침하는 시를 읊으셨습니다.
보아나, 알아야 한다. 모든 중생의 몸과 마음은 환상과 같아서 몸은 네 가지 요소로 이루어지고 마음은 여섯 가지 감각 대상으로 이루어졌지만 네 가지 요소가 각각 사라지면 무엇이 하나로 합쳐진 것일까? 이렇게 점차 수행하면 모든 것이 청정해져서 움직이지 않고 모든 곳에 퍼져나가 만드는 것도 멈추는 것도 맡기는 것도 없애는 것도 없고 깨달음을 얻는 사람도 없단다. 모든 부처님 세계는 마치 허공에 있는 꽃과 같아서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평등하여 결국에는 오고 가는 것이 없단다. 처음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보살과 미래의 사람들이 부처의 길을 가고자 한다면 마땅히 이렇게 수행해야 한단다.